다양한 코인, 견고한 보안, 매력적인 보상을 제공하는 믿을 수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찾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딱입니다. 오늘은 가장 오래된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Gate.io를 살펴보고 추천 코드 GTBONUS로 웰컴 보너스와 캐시백 혜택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Gate.io가 제공하는 서비스, 특징, 그리고 여러분에게 맞는 거래소인지 정확히 알게 될 거예요. 첫 번째 파트, Gate.io란 무엇인가요? Gate.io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수천 개의 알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디지털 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일찍 지원하고 높은 유동성을 제공하며 세계에서 가장 많은 거래 페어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안은 Gate.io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플랫폼은 다중 보안 layer, cold wallet 저장소, 엄격한 인증 과정을 통해 사용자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수년에 걸쳐 Gate.io는 신뢰성과 일관된 거래 성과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간단히 말해 Gate.io는 대규모 거래소 기능과 사용자 안전 및 혁신에 대한 강한 집중을 결합합니다. 2부 거래 기능 및 계정 옵션. Gate.io는 다양한 유형의 사용자를 위한 여러 거래 방식을 제공합니다. 현물 시장 거래, 선물 계약 탐색, 카피 트레이딩, 자동 거래 봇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staking, 마진 거래, DeFi 스타일 수익 프로그램을 지원해 초보자와 경험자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거래 수수료는 경쟁력 있으며 플랫폼의 자체 토큰인 Gate 토큰 GT를 보유하면 더욱 낮출 수 있습니다. 입출금은 빠르고 지역에 따라 암호화폐 송금과 은행 옵션 등 다양한 결제 방법을 지원합니다. 전체적으로 Gate.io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완전한 거래 생태계를 제공하며 이는 많은 거래소들이 아직 따라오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3부 추천 코드 및 환영 보너스. 이제 재미있는 부분인 추천 코드와 보너스에 대해 알아볼게요. 추천 코드 GT 보너스로 가입하면 특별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현재 신규 사용자는 거래 활동과 인증 수준에 따라 최대 1,000원의 환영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너스는 입금 쿠폰, 수수료 할인, 그리고 플랫폼에서 사용 가능한 체험 자금으로 구성됩니다. 정확한 보너스 금액은 국가와 KYC 인증 완료 여부에 따라 달라요. 또한 추천 코드 GT 보너스는 캐시백이나 거래 수수료 리베이트를 제공해 거래 비용을 절약해줍니다.
최고 등급 보너스를 못 받더라도 리베이트 시스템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일회성 혜택보다 더 큰 이득을 얻게 됩니다. 4부 장단점. Gate.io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장점. 다양한 암호화폐와 거래쌍, GTEBONUS 코드로 경쟁력 있는 수수료와 리베이트, cold storage와 검증 계층의 강력한 보안, 선물 copy trading staking 보상 같은 고급 기능, 입증된 신뢰성과 오랜 운영 역사. 단점. 보너스 시스템이 복잡하고 지역별로 다를 수 있음. 인터페이스가 완전 초보자에게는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음. 일부 고급 기능은 이용 전 KYC 인증 완료가 필요함. 전체적으로 Gate.io는 깊이, 유연성, 전문적 거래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이상적임. 5부. 가입 방법과 보너스 받는 법. 시작하고 welcome 패키지를 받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Gate.io에 접속하세요. 가입 버튼을 클릭하고 이메일, 비밀번호, 추천 코드 GTBonus를 입력하세요. KYC 인증을 완료하여 모든 기능을 이용하세요. 첫 입금을 하고 거래를 시작해 보너스 혜택을 활성화하세요. 최대 $10,000 상당의 환영 보너스는 활동 요구사항을 충족하면 추가됩니다. 캐시백이나 거래 수수료 할인은 등록 계정으로 거래할 때 자동 적용됩니다. Gate.io는 진지한 트레이더들을 위한 가장 강력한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입니다. 안전하고 기능이 풍부하며 초보자와 전문가 모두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추천 코드 GTBonus로 수수료 캐시백과 활동에 따른 환영 보너스 패키지 혜택을 받으세요. 항상 기억하세요. 암호화폐 거래는 높은 위험이 따릅니다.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투자하고 사용하는 도구를 이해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 리뷰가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하고 새 거래소를 찾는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정보를 얻고 현명하게 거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